안녕하십니까. 예, 예, 민진규입니다. 그, 저도 군대 생활 한 지가 이제 너무 오래돼 가지고 솔직하게, 물론 뭐 계속 지금도 군대 관련된 부분들에 강연도 다니고 많은 사람들 만나지만은, 옛날에 제가 한 이십오 년 정도 전에 군대 근무할 때는 군무원에 대해서 사실 거의 몰랐거든요. 어떻게 되는지도 모르고 그냥 대충 이렇게 어, 아름아름 소개받아가고 대부분 군무원 되고 시험도 그렇게 어렵지 <laughs> 않았었는데, 어, 최근에는 조금 어려워지는 것 같고, 뭐 그런 부분들이 그렇다 해서 그렇게 일반 공무원보다는 경쟁률이 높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. 근데 생각보다 군무원들이 좀 좋은 면도 제법 있거든요. 뭐 어떤 부대 가면은 대부분이 그 간사도 주거나 뭐 이런 것도 있고, 뭐 식비도 주고 <laughs> 식비도 주고, 뭐 개우 또 연말 되면은 뭐 면세품 살 수 있는 카드도 주고, 뭐 이런 장점들도 제법 있는 것 같아요. 그렇게 많이 또 돌아다니지 않아도 되는 부분들도 있고, 그런 측면에서 군무원이 나쁘지 않은, 어, 직업이다, 이렇게 좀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요. 그 정보직 군무원을 공부하시는 분들에 대한 그 필수 과목인데 국가정보학입니다. 어, 왼쪽에 있는 책이 그 이론책이고요. 오른쪽에 있는 책이 그, 어, 이론 요약 및 문제집입니다. 지금까지 구 판이 나왔고요. 내년에 십 판이 나오는데 지금 책 그 안 사셔야 됩니다. <laughs> 일월 달에 완전히 새롭게 추가로 책이 나오기 때문에 이 책은 사시면 안 되고, 지금 아마 절판돼서 판매도 하지 않는 걸로 알고 있는데, 어, 다 팔려 품절돼서 판매는 하지 않고 있고요. 어, 제가 한 십오 년 동안 국가정보학이라는 과목을 이천육 년부터 처음 시험 출제됐을 때부터, 어, 책을 쓰고 강연도 했고 가장 많이 팔리는 책 중에 하나입니다. 어, 뭐 여러 가지 그 지금까지 한 십오 년 동안, 어, 뭐 이 책에서 크게 벗어난 문제가 출제된 사례도 없고요. 또 꼼꼼하게 공부하시면 이 책 정도면은 거의 대부분이 그 구십 점 이상 받을 수 있는 뭐 전략 과목으로 선택하고 있습니다. 다른 정보사회론이라든지 심리학이라든지 이런 과목들은 <laughs> 거의 문제도 공개되지도 않고 또 실질적으로 어디까지 공부를 해야 되는지 범위도 명확하지 않아서 어, 수험생들 입장에서 고득점 받기는 상당히 어려운 과목들입니다. 그런데 국가정보학은 많이 공개되어 있고 또 뭐 많은 그 이론들이 많이 잘 정리가 되어 있어서 이 책만 공부하시면은 거의 뭐 구십 점 이상은 다 받을 수 있다. 전략 과목으로 선택할 수 있다. 이렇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그래서 그 십이 주 동안 매주 토요일 날 네 시간씩 그 관련된 그 챕터별로 어, 강의를 진행할 예정이고요. 마지막 육 주차에는, 아, 십이 주차에는 전체 요약해서, 어, 절대로 그 이렇게 이해 안 되는 부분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없도록, 어, 시험에서 출제되는 부분에서 빠지는 게 없, 없도록 제가 꼼꼼하게 마지막까지 정리를 해드리는 편입니다. 그래서 일단은 그 육 개월 동안 뭐 합격은 당연히 해야 되겠는데 이론을 좀 잘 요약을 해줘야 되겠다. 이런 게 이론 요약이 기본입니다. 대부분 처음 그 이런 과목들을 접하기 때문에 그 이론에 대해서 잘 모르고 용어도 잘 모르고 그리고 그 현안 이슈 같은 것들이 가끔씩 한두 문제 정도 어, 출제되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. 매년 그렇습니다. 뭐 요즘 한국의 여러 가지 이슈를 보면은 뭐 지소미아 문제라든지 뭐 이렇게 칠칠선언이라든지 뭐 글로벌 호크라든지 뭐 정찰기라든지 카디즈 문제라든지 이런 얘기들이 좀 이슈가 되고 있는데 뭐 그런 부분들이 한두 문제 출제돼서 만점은 못 받도록 어, 출제위원들이 그렇게 좀 그 현안 이슈들을 출제를 하고 있다. 그래서 자기가 만점을 받고 싶건 아, 아주 고득점을 받고 싶으면은, 어, 뭐 여러 가지 현안 이슈에 대해서도 좀 공부를 하셔야 되고요. 그리고 지난 십오 년 동안 기출문제들을 하나도 빠짐없이 지금까지 보면은, 어, 기출문제가 팔십 퍼센트 이상 나옵니다. 그래서 기출문제만 확실하게 하셔도 팔십 점은 다 넘을 수 있다. 지금까지 나온 십사 년, 십오 년 동안 나온 기출문제만 보셔도 팔십 점은 다 넘을 수 있다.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고요. 그리고, 어, 어려운 문제라고 하더라도 유사 문제들이 대부분입니다. 그래서 뭐, 이, 뭐 출제위원들이 다른 영역하고는 달리 다른 영역은 대학 교수님들이 최고, 대한민국 최고의 그, 어, 이론과 실력을 갖추고 있다고 이렇게 좀 볼 수도 있는데요. 통-, 통상적으로 국가정보학만큼은 대학 교수님들이 학교에서 배울, 가르칠 수 있는 사람도 없고 또 가르치고 있는 여러 대학에 서울 시내 몇 개 대학에 있는 교수님들이 자기 책을 갖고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. 자기가 책을 쓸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사람이 없다는 거죠. 그래서 그 사람들이 뭐 여러분들에게 제가 아무리 뭐, 뭐, 뭐 좋은 대학에서 다니시, 강의 들으시더라도요, 시험하고는 전혀 관계없습니다. 다 까락이에요. 어, 유명한 대학들 몇 군데서 다 국가정보학 강의 개설해갖고 수업하시는데 그 강의 들어서는 전부 다 까락입니다. 좋은 점수 절대 나올 수 없습니다. 그래서 그분들이 책을 쓰거나, 쓰거나 이해도가 낮기 때, 낮, 쓰지도 않았고 이해도도 낮기 때문에 그 뭐 학교에서 수업 들었는데 이렇게 생각하시면 큰 오산입니다. 그래서 좀 꼼꼼하게 기출문제라든 유사문제를 보셔야 되고요. 다른 과목들하고 또 달리 국가정보학은 현역들이 출제를 합니다. 대학 교수들이 출제하는 경우가 거의 없습니다. 그렇게, 그렇기 때문에 현역들이 어떤 책을 가지고 출제를 하고 있는지 이 부분을 좀 잘 찾아가야 어, 고득점을 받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어, 여러 가지 질의응답들도 뭐 철저하게 해서 여러분들이 어떻게든 어, 군무원 시험에 합격할 수 있도록 뭐 강의를 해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요. 근데 시험에 합격한다 해서 인생이 끝나는 게 아니잖아요. 칠 급, 구 급 들어가면은 <laughs> 그냥 뭐, 아, 인자 뭐, 어, 그냥 가만히 숨만 쉬면서 하, 출퇴근 아홉 시까지 출근하고 여섯 시 퇴근하면은 자연스럽게 삼십 년 있으면은 어, 연금이 나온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좀, 어, 잘못되고요. 어떻게 되든 간에 칠 급, 구 급이든 칠 급이든 들어가면은 뭡니까? 어, 칠 급 들어가면 육 급 들어가면 오 급, 뭐 사 급, 삼 급, 이 급 뭐 이렇게 갈 수도 있고, 그죠? 구 급이면 구 급, 팔 급, 칠 급, 육 급, 오 급, 사 급, 삼 급 이 승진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? 모든 거는 공무원들고 군무원들 똑같습니다. 월급은 차이 없어요. 일 년에 기껏해 몇만 원 차이예요. 근데 승진을 해야 되거든요. 내가 승진을 하려고 그러면은 성과를 내야 돼요. 근데 공무원들이라는 게 성과를 내는 게 굉장히 어려워요. 하는 일이 비슷하거든요. 그 개개인의 능력 가지고 뭐 우리가 일반 기업이면 물건을 내가 십억치 팔았다, 이십억치 팔았다 이러면 아, 당신 물건 많이 팔았으니까 회사에 이익 많이 줬으니까 승진해 이렇게 되는데 공무원들은 그런 게 없잖아요. 그냥 열심히 출근 열심히 하고 일 열심히 하는데 일 열심히 한다는 게 뭘 의미하는지를 자기가 잘 몰라요. 그렇죠. 뭐 물론 군무원 돼가고 갑자기 내가 뭐 그냥 간첩 두 명만 잡으면은 바로 승진하겠죠. <laughs> 근데 간첩 잡을 일이 별로 없다는 거죠. 예를 들면은 그렇잖아요. 그래서 자기가 승진을 하는 해야 되는데 승진을 하려고 그러면은 어 지식을 알고 있어야 돼요. 국가정보학 시험 그 이게 과목이 정보직 군무원들은 들어가서도 이론들 봅니다. 자기가 업무들 하면서 이론들 이게 다 필요하거든요. 그래서 뭐 제가 십오 년 동안 이렇게 보니까 어 뭐 물론 대령들, 중령들도 어 이렇게 군무원을 전환할 때 이 국가정보 다 시험 칩니다. 다 이거 공부하고 있고요. 들어가서 십 년 동안 현직에서 책상 앞에 꽂아놓고 제 책을 가지고 어, 실무, 어, 실무하면서 참조한다고 얘기들을 많이 합니다. 그래서 어, 현직에 들어가셔도 정말 들어가서 좋은 성과 잘 내서 어, 계속 승진할 수 있도록 어, 제가 좀 어, 현직에 필요한 다양한 얘기들 또 다양한 지식들 시험 필요한 거 이상으로 많은 부분들을 뭐 이렇게 설명을 하려고 최대한 노력을 하고는 있습니다.
어, 뭐 다른 분들은 그냥 열심히 필기하고 이렇게 분필로 이렇게 강의하지만 그것도 굉장히 장점이 있는데, 저는 그 파워포인트로 이렇게 다 깔끔하게 다 정리해서 대한민국에 있는 모든 이론들, 모든 내용들, 전세 또 시험 문제 출제 가능성 있는 부분들을 이렇게 다 정리해서 간단하게 잘 이해할 수 있도록 이렇게 주로 강의를 하고 있고요. 뭐 정보기관의 이유라, 존재 이유라든지 어떤 정보기관의 새로운 패러다임이라든지 뭐 이 내용을 가지고 어, 철저하게 어떤 문제가 출제가 되더라도 또 실제로 현직에 가서 어떤 이슈에 부딪히더라도 다 해결할 수 있을 정도의 충분한 실력을 어, 키울 수 있도록 이렇게 좀 강의를 하고 있고요. 문제풀이도 마찬가지입니다. 그냥 읽고 설명만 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문제와 해설을 다 전부 다 어, 깔끔하게 정리해서 강의를 하기, 하기 때문에 어, 여러분들이 절대로 어, 시험 문제에서는 낮은 점수를 받을 수는 없고요. 분명하게 어, 좋은 성적을 받을 수 있고 또 어, 앞으로 살아가시는데 정보직 군무원으로 들어가셔가지고 어, 고위직까지 승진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잠재적인 역량을 키울 수 있는 어, 그런 강의가 진행된다, 이렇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혹시 그 국가정보학 아니, 국가정보학이나 수업이나 아니면은 군무원에 대해서 궁금한 내용 있으시면은 뭐 이렇게 제가 좀 어, 어떤 질문이든 간에 군대에 관련된 부분도 저도 지금도 뭐 군대 계속 관련돼 다니면서 강연도 하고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있고, 또 뭐 저희 친구들 또래들이 대부분 현역에서 어 지금은 뭐 장군급으로 다 있기 때문에 제가 얼굴은 젊어 보이지만은 어 굉장히 젊기는 한데 어 우리 친구들이 대부분 장군급으로 다 있기 때문에 의사결정, 그리고 제가 또 공군 장교의 예비역 장교의 부회장입니다. 전체 부회장이고, 그래서 군에 관련된 일들도 많이 하고 강연도 많이 다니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